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 깨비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 중 우리 친구들의 머리를 아프게 만드는 유형들이 몇몇 있는데요. 시침과 분침의 관계를 이용하여 특정한 시각을 구하는 문제 역시 그런 유형 중 하나죠. 까다로운 주제지만 이해하기 쉽도록 최대한 자세한 설명과 함께 애니를 곁들인 영상 준비했습니다. 깨비 친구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가득 안고 출발! 요즘은 아날로그 시계보다 디지털 시계가 대세인 세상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가정집 벽면에는 아날로그 시계가 한 개쯤은 걸려 있을 겁니다. 시침과 분침의 각도를 구하거나 시간을 구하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시침과 분침이 일 분 동안 얼마만큼의 거리를 움직이는지 그 정확한 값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먼저 분침의 움직임을 살펴본다면 분침은 한 시간에 시계 한 바퀴, 즉 육십 분 동안 삼백육십 도를 움직이므로 일 분 동안 움직인 거리는 삼백육십을 육십으로 나눈 값인 육 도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일반화시켜서 분침이 엑스분 동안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나타내면 될까요? 일 분에 육 도씩 움직이니까 이 분이면 육 곱하기 이 도만큼 이동할 것이고 삼 분이면 육 곱하기 삼 도만큼 이동하게 되겠죠. 따라서 엑스분 동안 분침이 움직인 거리는 육 엑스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시침의 경우를 한번 살펴볼까요? 시침은 육십 분 동안 시간과 시간 사이에 해당하는 한 눈금, 즉 삼십 도만큼 움직이니까 일 분 동안 움직이는 거리는 삼십을 육십으로 나눈 영 점 오 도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침이 엑스분 동안 움직인 거리를 일반화한다면 영 점 오 엑스라 표현하면 되겠죠. 그렇다면 엑스분이 지난 후 분침과 시침 사이의 각도의 변화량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엑스분이 지난 후 분침과 시침의 이동거리는 각각 육 엑스와 영 점 오 엑스이므로 이 둘의 차이, 즉 육 엑스에서 영 점 오 엑스를 뺀 오 점 오 엑스가 각도의 변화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정보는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머릿속에 꼭 담아두어야 하는데요. 노트에 반복적으로 시계를 그려보면서 그 원리를 꼭 이해해 두기 바랍니다.
앞선 상황에서 보듯이 분침은 일 분에 몇 도? 육 도씩. 그에 반해 시침은 일 분에 영 점 오 도씩 이동하므로 분침의 이동 속도는 시침에 비해 무려 열두 배나 빠릅니다. 몇 배라고요? 열두 배. 매시 정각마다 시침이 분침보다 앞선 지점에서 출발한다 한들 시침은 분침에게 반드시 따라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비유를 들자면 분침은 토끼, 분침 뭐라고요? 토끼. 그리고 시침은? 네, 시침은 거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토끼와 거북이 경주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당연히 백전백승 토끼가 되겠죠. 이솝 이야기에 등장하는 토끼는 달리기 도중 낮잠을 즐겼다고 하는데, 승리를 자신한 토끼가 경주 전날 밤새도록 컴퓨터 게임을 즐겼고 그 여파로 졸음을 견디지 못했거나, 아니면 거북이가 토끼 몰래 음료수에 수면제를 타서 건네지 않았을까 하는 영양가 없는 상상을 해봅니다. 영상 후반부 아주 중요한 대목에서 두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될 건데요. 분침은 토끼, 시침은 거북이. 한 번 더 기억해 주세요. 주어진 문제 보겠습니다. 오후 네 시와 다섯 시 사이에서 시계의 시침과 분침이 서로 반대 방향에 위치해 있을 때 그때의 시각은 몇 시 몇 분인가? 어떤 상황인지 애니 한번 돌려볼까요? 자, 이렇게 시계 바늘이 돌아가네요. 시침과 분침 문제를 풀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문제의 상황에 맞게 대충 시계 바늘의 위치를 그리는 겁니다. 잘 그리려고 애쓸 필요 없어요. 말 그대로 대충이라도 그리세요. 노트에 원 하나 그려놓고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이렇게 시간을 표시한 후 문제의 상황에 맞게 대략적으로 시계 바늘을 그립니다. 시침, 분침. 네 시와 다섯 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일직선상에 있으려면 그림과 같이 두 바늘이 이 정도 위치에 있어야 되겠죠? 대충 그리기만 해도 문제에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감이 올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분침과 시침의 출발점은 동일하게 열두 시를 기준점으로 잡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각도를 정의하기 위해선 기준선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시침과 분침은 열두 시 정각을 제외하고는 매 시간마다 출발점이 달라요.
분침은 매시 정각마다 정확히 십이라는 숫자에서 출발하지만 시침은 시간별로 다르죠. 그래서 시침은 열두 시를 기준으로 원래 시침이 위치해 있는 각도만큼을 보충해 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두 시 정각이라면 눈금 두 칸에 해당하는 몇 도? 육십 도만큼, 세 시라면 이렇게 세 시라면 구십 도만큼 시침이 먼저 간 거리만큼을 더해주는 겁니다. 이 부분은 잠시 뒤에 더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일단은 넘어갈게요. 이처럼 아무리 맛있게 보이는 음식도 먹어봐야 그 맛을 알 수 있듯이 머릿속에 담겨져 있는 정보를 시각화, 구체화시키는 과정을 거치면 문제풀이의 아이디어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문제의 조건에서 시침과 분침이 서로 반대 방향에 있다는 말을 수학적인 언어로 바꿔본다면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이 백팔십 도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분침과 시침의 움직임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볼까요? 분침은 이만큼 움직이고 시침의 실제 회전 각도는 이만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시침과 분침의 출발점을 동일하게 열두 시 위치로 일치시킨다면 분침은 실제 회전각의 차이가 없지만 시침의 경우는 문제가 다르죠. 시침은 실제 회전각의 열두 시를 기준으로 네 시에 해당하는 눈금 네 칸, 하나, 둘, 셋, 넷, 네 칸, 즉 백이십 도만큼을 보너스로 더 받게 됩니다. 이해되나요? 시침이 실제로 이동한 각도에 보충 각도를 더한 값을 쌤 개인적으로는 보정 시침이 회전한 각도, 이렇게 이름 붙여봤습니다. 공식적인 용어 아니니까 네이버에 검색하실 필요 없어요. 애초에 네 시 정각일 때 시침과 분침의 각도는 백이십 도니까 둘 사이의 각도가 백팔십 도가 되려면 분침이 일단 시침을 따라잡고 다시 백팔십 도만큼 더 멀리 달아나야 하죠. 따라서 다음과 같은 수식을 세워볼 수 있겠습니다. 네 시 정각부터 분침이 이동한 각도에서 열두 시 위치를 기준점으로 잡은 보정 시침이 이동한 각도를 뺀 값이 백팔십 도. 이후에 제 영상에서 보정 시침이라는 말이 나오면 실제 시침이 회전한 각에다 열두 시 위치를 기준점으로 잡았을 때 발생하는 여분의 각도를 보충한 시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상황 분석이 끝났으므로 본격적인 문제풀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네 시를 기점으로 시침과 분침이 반대 방향에 위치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엑스분이라 하면 분침이 엑스분 동안 움직인 각도는 육 엑스, 보정 시침이 엑스분 동안 움직인 각도는 실제 시침의 이동 각도인 영 점 오 엑스에 백이십 도만큼을 더한 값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분석한 대로 분침의 회전 각도에서 보정 시침이 회전한 각도를 빼면 그 값은 백팔십 도. 식을 정리하고 약분의 과정을 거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시간 x는 오십사와 십일 분의 육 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후 네 시 오십사와 십일 분의 육 분. 자, 여기서 오 점 오 엑스는 삼백. 이 식의 의미 조금 후 설명할 텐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실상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식인데요. 혹시라도 집중력이 떨어졌다면 잠시 일시정지하고 한숨 돌린 후에 영상 이어서 시청해 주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 강의 핵심 꿀팁을 알려드릴 시간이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쉬운 문제였어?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단순 계산에 불과한 문제로 비춰질 테니까 잡다한 생각 떨쳐버리고 영상에 집중해 주기 바랍니다. 영상 초반에 비유로 얘기했듯이 분침은 시침보다 열두 배 빠른 속도로 움직이니까 토끼는 분침, 거북이는 시침으로 바꿔서 문제풀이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솝 이야기에 등장하는 토끼와 거북이처럼 분침과 시침도 경주를 한다고 상상해 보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거북이는 토끼를 절대로 이길 수 없겠죠. 네 시 정각에 분침과 시침의 각도 차이는 백이십 도, 즉 거북이가 토끼보다 백이십 도 앞선 지점에서 출발하는데요. 요이 땅! 출발 총성이 울리면 토끼는 모두의 예상대로 백이십 도의 거리를 쉽게 따라잡습니다. 둘의 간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멀어지게 되겠죠. 어느 순간 둘 사이의 각도는 백팔십 도만큼 벌어지는 그런 순간이 올 겁니다. 물론 거북이도 나름 열심히 달려보지만 토끼에 비하면 새 발의 피죠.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문제에 접근해 볼까요? 사실 거북이는 자신이 토끼와의 경주에서 이길 승산이 없다는 걸 뻔히 알아요. 그래서 어차피 자신이 질 바에야 아둥바둥 힘들게 땀 흘릴 필요 없이 그냥 출연료나 받고 주변 경치나 감상하자는 생각으로 토끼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우승 트로피는 내가 양보할 테니까 대신 자신을 등에 업고 목표 지점까지 달리라는 겁니다.
토끼가 콜 하고 그 제안을 받아들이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토끼가 거북이를 등에 업고 달리게 되면 거리의 이동과 직접 관계되는 대상은 오직 토끼뿐입니다. 동의하시죠? 그 말은 목표 지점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오직 토끼의 속도에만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 됩니다. 이때 토끼의 속도는 거북이를 등에 업고 달리는 만큼 원래 속도보다 약간은 느려지겠죠. 그래서 엑스분 동안 토끼가 거북이를 등에 업은 채로 이동한 거리는 원래 토끼의 이동거리 육 엑스에서 거북이의 이동거리 영 점 오 엑스를 뺀 오 점 오 엑스가 되겠습니다. 분침과 시침이 일치하는 시각을 일 차 목표 지점, 분침과 시침이 백팔십 도의 각도를 이루는 시각을 이 차 목표 지점이라 한다면 거북이를 등에 업은 토끼가 일 차 지점까지 이동한 거리를 나타내는 수식은 오 점 오 티 원은 백이십 도, 마찬가지로 이 차 지점까지 이동한 거리를 나타내는 수식은 오 점 오 티 투는 백팔십 도가 되겠습니다. 영상을 집중해서 보고 있는 깨비 친구들이라면 쌤, 갑자기 티 원 티 투는 또 뭐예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일 차 지점까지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과 이 차 지점까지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그 둘을 구별하기 위해서 새로운 문자를 사용한 것 뿐입니다. 이제 문제가 한결 쉬워졌는데요. 시침과 분침이라는 두 변수 중 시침은 우리의 관심에서 제외, 오직 하나의 변수인 분침에만 관심을 집중시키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식을 세운 과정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계산 과정에서 드러난 오 점 오 엑스의 본질은 토끼가 거북이를 등에 업고 엑스분 동안 이동한 거리라는 것. 우변의 백이십은 일 차 목표 지점까지의 이동 각도이고 백팔십은 이 차 목표 지점까지의 이동 각도였죠. 결국 이러한 분석을 통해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시침을 따라잡기 위한 각도와 시침과의 거리를 벌려놓기 위한 각도만 알면 시침의 존재는 무시해도 된다는 것이죠. 두 개의 변수를 하나로 줄여서 생각하면 문제풀이가 더욱 쉬워진다는 사실. 평소에 하나의 문제를 여러 각도에서 해석하는 능력을 키워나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침과 분침 문제의 핵심 포인트 정리합니다. 분침은 시침보다 열두 배 빠르게 이동한다. 문제의 조건에 맞게 대략적으로 시계바늘의 위치를 그리자. 분침과 시침의 출발점은 열두 시 정각을 기준점으로 잡는다.
이상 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 깨비수학의 깨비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